2017년도 크리스천 문학나무 봄호 동화 날좀보소. 우리 막내 삼촌이 토요일에 결혼을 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막내 삼촌이 장가를 간다. 성격 좋고 조카들을 끔찍하게 사랑해주는 삼촌이 결혼을 한다니 축하해야 하지만 섭섭하기도 하다. 할머니는 우리 교회 목사님께 주례를 부탁해야 한다고 했지만 효자 삼촌도 다른 건 할머니 뜻을 따르겠지만 주례는 삼촌 초등학교 4학년 때 담임이셨던 날좀보소 선생님이 꼭 맡아주셔야 한다고 해서 할머니와 약간의 신경전이 있었다. 우리 가족들은 최은호 선생님을 날좀보소 선생님이라고 부른다. 삼촌은 스승의 날이면 은퇴하신 후 고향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선생님께 해마다 찾아가서 인사를 드린다. 어떤 때는 선생님이 직접 서울에 오셔서 가을에 수확한 은행을 가져다 제자들에게 나눠주시기도 한다. 유독 기관지가 안 좋아서 겨울에 기침을 많이 하는 삼촌에게 은행이 기침에 좋다고 더 많이 주신다. 선생님은 우리 삼촌을 사랑하시나 보다. 학교 다닐 때 우리 삼촌은 공부를 썩 잘한 것 같지가 않다. 본인은 잘했다고 하지만 대학도 삼수를 해서 겨우 들어갔으니 말이다. 그런데 색시는 참 잘 얻은 것 같다. 키만 멀대같이 크고 평범한 회사원인 우리 삼촌이 어떻게 예쁘고 똑똑한 치과 의사 색시와 결혼하게 되었는지 그 사연을 들려달라고 하자 삼촌은 조카인 우리를 다 모아놓고 엉뚱하게 초등학교 때 벌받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너희들은 벌을 서본 적 있니? 삼촌의 질문에 우리들은 서로 얼굴을 쳐다볼 뿐 아무도 대답을 못했다. 왜냐하면 우리는 벌받은 기억이 없으니까. 요즘 학교에서는 절대로 매를 때리거나 벌을 세우지 않으니까 삼촌도 그 사실을 알고 있다. 그때는 그랬어. 학교에 와서 잘못하면 선생님께 벌을 받는 아이들이 많았었지. 반 아이들의 시선을 일제히 받으며 교실 뒤에나 복도에 꿇어앉아 두 손을 번쩍 들고 고개를 팍 숙이고 있던 경험들이 누구에게나 한 번씩은 있어. 그것은 양호한 벌이고 때론 손바닥이나 종아리를 맞아야 하는 경우 아픔보다는 수치감 때문에 눈물이 나기도 했었어.
단체 기합으로 반 전체가 운동장에 나가서 토끼띠을 뛸 때 처음에는 재미있다고 낄낄거리고 웃던 아이들 중에서 나중엔 다리가 아파 픽 쓰러지거나 우는 아이들도 있었지. 그런 일 때문에 학부모들이 학교에 와서 항의하는 일도 가끔은 있었어. 그런데 4학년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은 벌을 주시는 방법이 좀 달랐어. 아무리 잘못해도 절대로 매를 들거나 복도로 내보내거나 단체 기합을 주신 적이 없었지. 대신 수업 시간에 딴짓하다가 걸리거나 숙제를 안 해 오거나 혹시 친구랑 싸워서 선생님께 불려나가면 미운 짓을 한 우리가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벌 아닌 것 같은 벌을 주셨어. 화가 나신 선생님께 지적을 받으면 누구도 예외가 없이 우린 일단 교탁 앞으로 나가서 서야 해. 때로는 서로 치고받고 싸우다 얼굴이 벌게져서 씩씩거리며 불려나간 남자아이들이라도 빨리 심호흡을 하고 목소리를 가다듬은 후 노래를 불러야 하거든. 그게 선생님께서 내리는 큰 벌이었어. 에이, 노래하는 게 무슨 벌이에요. 재미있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말이다. 우리가 일제히 소리를 지르며 반박하자 삼촌이 정색을 한다. 모르는 소리 하지 마. 기분 좋고 신나서 하는 노래도 아닌데다가 마음대로 부르고 싶은 자유곡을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께서 정해놓으신 지정곡을 불러야 하는데 처음엔 딱 죽을 맛이야. 그것도 선생님 마음에 드실 때까지, 선생님께서 그만하라 할 때까지 불러야 했어. 전교생이 다 알고 있는 유명한 우리 반만의 특별한 벌칙이었어. 삼촌은 자랑스러운 듯 이야기를 계속했다. 우린 3월 초 음악 시간에 제일 먼저 그 노래를 배웠기 때문에 그 노래를 모르는 아이가 아무도 없었어. 그래서 누구도 못한다고 핑계 댈 수 없었지. 동요가 아니고 우리 민요 밀양 아리랑이거든. 삼촌은 그 시절을 회상하듯 눈을 지그시 감고 노래를 불렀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노래를 부르는 삼촌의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인다. 벌을 서는 우리가 꽃 본 듯이 봐달라고 반성하면 선생님은 그 벌을 세우시는 동안 마음이 풀어지셔야 해. 그래서 잘못해서 벌을 받을 땐 우리는 열과 성의를 다해서 그 노래를 불렀어. 그렇지 않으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어떤 땐 10번 이상 계속해서 불러야 할 경우가 생기기도 했어. 그럴 때는 펑펑 울면서 그 벌이 끝나기도 했지. 가끔 목이 쉴 때도 있고 그래서 자주 벌을 받아본 벌단골들은 아예 처음부터 어깨춤도 추면서 부르기도 했어. 친구들의 박수가 나오고 선생님은 웃으시기만 하면 금방 벌이 끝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어깨춤은 어떻게 추는 건데요? 우리들이 묻자 삼촌이 두 어깨를 들썩이며 온 몸과 엉덩이를 흔들었다. 삼촌들은 조카들이 와 웃으니까 신이 나는 모양이다. 그런데 나는 차마 웃을 수가 없다. 삼촌이 바로 벌 단골이었다는 걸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되었으니까. 날 좀 보소 선생님 환갑 때 나도 삼촌을 따라서 그곳에 갔었다. 그 자리에서 선생님 제자들이 나와서 선생님께 밀양 아리랑을 불러드렸는데 유독 어깨춤을 추면서 신나게 노래를 불렀던 딱 한 사람이 있었다. 그 제자가 바로 우리 삼촌이었다. 그런데 말이야, 제일 괴로운 벌은 듀엣으로 노래를 불러야 할 때였어. 그땐 싸운 친구랑 손을 맞잡고 마주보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야. 어색하고 쑥스러워 도무지 눈을 어디에다 둘지 몰라서 손을 놓고 도망치고 싶은 벌이었지. 그런데 이상한 건 그렇게 손을 맞잡고 여러 번 부르고 나면 속상했던 감정도 어느덧 눈 녹듯이 사라지는 거였어. 노래의 힘인지 선생님이 무서워서인지 그땐 잘 몰랐고 오직 벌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만 열심히 불렀었지. 아, 그런 벌이라면 나도 우리 반 유진이랑 100번이라도 듀엣으로 노래 부르고 싶다. 보면 볼수록 귀여운 내 사랑 유진이랑.
그런데 그날은 하필 전학 온 지 며칠 안 된 새침대기 내 짝꿍이 딱 걸렸어. 수학 시간이었어. 예쁘고 공부도 잘하는 아이가 내 짝꿍이 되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 학교 가는 일이 매일 신이 났으니까. 나는 그 애가 너무 좋아서 수업 시간에도 계속 말을 시켰던 거야. 그래도 대꾸가 없기에 제발 나 좀 쳐다보라고 눈치도 없이 자꾸 팔을 잡아당겼어. 너무 성가셨는지 그 아이가 뿌리치면서 소리를 질렀어. 그 소리가 얼마나 컸었는지 반 친구들이 다 놀랬지 뭐야. 혼자 교탁 앞에 불려 나가서도 그 아이는 한동안 고개만 숙이고 있더군. 선생님께서 수업을 중단하시고 한참 기다리셨지. 자기 때문에 수업을 못하고 있으니까 그 아이가 얼굴을 들었어. 그 큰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 긴 속눈썹에 맺힌 눈물을 닦지도 않고 그 애가 노래를 하기 시작했어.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억울함과 무안함을 이기지 못한 그 애의 노래는 반은 울음이었지만 고집세고 자존심 강한 그 애는 울면서도 불렀어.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laughs> 여기서 그의 노래는 멈췄어. 안타깝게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우리들에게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자, 후렴은 우리 다 함께 할까? 아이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목청을 높였었어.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에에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줬어. 합창이 끝나고 그 애를 선생님이 가만히 안아주셨어. 마치 추운 동지섣달에 귀한 꽃을 본 듯이 그 애는 정말 꽃 같아 보였어. 선생님께서 아무리 물어도 끝까지 짝꿍이 내가 괴롭혔다는 말은 안 하고 혼자 잘못을 다 뒤집어 쓴 채 벌을 받는 그 애가 너무 기특하고 고마웠어. 그날 이후부터는 그 애가 미운 짓을 해도 내 눈에는 모두 예쁘게 보였어. 그날 나는 내 짝꿍 그 애가 다시는 나 때문에 울지 않고 웃게 해줘야 되겠다고 마음속으로 10번도 더 다짐을 했지.
그 결심이 20년 동안도 변치 않아서 이제는 평생 동지 섣달에 꽃을 본 듯 그렇게 그 아이를 사랑하며 살기로 약속했어. 너희들 꼭 알아둬라. 그 아이가 바로 치과 의사 김수빈 선생님이라는 것을. 삼촌이 두 눈을 질끈 감았다가 떴다. 기분이 최고로 좋을 때 멀대 삼촌이 가장 예쁜 척 짓는 표정이다. 이제야 모든 걸 알았다. 초등학교 4학년 때 우리 삼촌 짝꿍이었던 김수빈 양이 청첩장에서 본 우리 삼촌 박찬우 군의 신부 이름인 것을.